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수반에 얹어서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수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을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라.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오늘 하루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더욱 견고히 붙드시는 소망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봉왕이었던 헤롯은 말 그대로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배국가였던 로마에게 유대의 통치권을 위임받은 분봉왕입니다. 실질적 권한을 생각해보면 뭐 지금 시대의 총리와 같은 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죽음의 결정권을 로마의 총리였던 빌라도에게 넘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 권한이 없는 그런 형식만 갖춘 그런 왕일 뿐인 거죠. 그런데 헤롯 자신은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시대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은혜를 체험했던 세례 요한의 눈에 헤롯은 참 뭐랄까요, 형식뿐인 분봉왕의 자격조차도 갖지 못한 아주 불쌍하고 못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여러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개인적인 사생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지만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 헤롯의 문제는 자신의 동생의 처였던 이 헤로디아라고 하는 이 아내와의 동, 그 결혼 문제였습니다. 이건 이제 율법적으로도 그리고 당시 문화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없는 아주 패륜적인 행위였어요. 어, 자신의 지은 죄에 대해 지적을 받은 헤롯과 헤로디아는 세례 요한을 잡아들입니다. 아, 불편했기 때문이죠. 여러 가지의 죄목을 뭐 달기는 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뒤에서 얘기하는데 이 세례 요한은 드러내놓고 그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이런 제목을 달아서 가르, 가둬놓은 것이기는 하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허물을 감추기 위한 아주 불법적인 감금이었어요. 불법적인 감금은 뭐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저지른 헤롯과 헤로디아는 어떻게 해서든 빨리 그 세례 요한을 제거해야만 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을 통해서 그 허물이 더 많이 드러나 보일 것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나 세상 속에서 완전히 구별된 삶을 살았던 나실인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것까지 그가 살아온 모든 삶의 순간은 말 그대로 흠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세례 요한을 아무리 죽이고 싶어도 죽음에 이를 만한 어떤 죄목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헤롯의 골치였죠.
더군다나 그 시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는 수만큼 세례 요한을 따랐습니다. 세례 요한의 음성을 듣고 세례를 받았고 회개의 삶을 살려고 애를 썼잖아요. 그래서 헤롯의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세례 요한을 정당한 방법으로 처리해야 되는 그런 큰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죠. 헤롯의 생일이라고 하는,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춤을 추면서 영을 돋구었던 헤로디아의 딸에게 헤롯은 한 가지를 약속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러니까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건, 헤롯이 정말 헤로디아의 딸이 세례 요한의 죽음을 요청할 것을 몰랐을까 하는 의문이에요. 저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남자의 허물과 여자의 허물은 뭐 지금도 그 비슷하지만 당시에는 조금 많이 다르게 받아들여졌던 시대입니다. 여자의 허물이 훨씬 더 크게 보였던 시대예요. 왜 이런 질문을 해보는가 하면 구 절 말씀을 보면 왕이 근심하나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 절에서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라고 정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헤롯은 자신이 약속한 그 약속의 정당함을 이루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죽인 겁니다. 어떤 죄목에 정확하게 그 세례 요한을 죽일 만한 죄목이 있지 않았어요. 자신의 맹세를 이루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죽입니다. 참 그 뒤에 감춰져 있는 아주 관계적인 청탁이 있다는 걸 우리가 대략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은 이렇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조금 허무한 죽음이지만 실제 한 사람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세례 요한의 인간적인 인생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뭐 하나 이룬 것 없는, 뭐 하나 번듯하게 이룬 것 없는 아주 허무한 죽음처럼 보여요. 근데 세례 요한의 어떤 사명적인 모습을 생각해 보면 누구보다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했던 인물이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하는, 예수님보다 먼저 광야 요단강에서 회개의 복음을 전파했고 나보다 더 큰 이가 있다고 하는 것을, 그리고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낸 물음과 예수님의 답을 통해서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이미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인간적으로는 정말 비록 짧은 삶을 산 것이지만 사명을 이루는 면에서는 충분한 삶을 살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제 눈에 들어온 구절이 십이 절의 말씀인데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장례를 마치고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리고 앞으로의 일을 상의합니다. 이미 제자들은 앞서서 예수님을 찾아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경험했던 적이 이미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상황 속에서 이 장면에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은 단지 그동안의 일들 또 앞으로의 일을 상의하는 선을 넘어서는 만남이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께서도 죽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의 죽음은 굉장히 억울한 죽음입니다. 억울할 뿐만 아니라 죽어야 될 이유를 찾을 수 없는 헤롯의 아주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 세례 요한의 죽음으로 그 불법적인 행위가 묻혀버린 거예요. 앞으로 예수님의 미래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도 죽으실 거잖아요. 자신의 죄가 아니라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과 내버려짐 속에서 죽으실 겁니다. 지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의 죽음을 예수님에게 알리면서 예수님을 향한 죽음의 때가 오고 있음을 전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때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예수님께 물었을 수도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때를 대비해야 함을 주장했을 거예요. 세례 요한도 이렇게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는데, 세례 요한도 이렇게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는데 지금 헤롯의 작태를 볼 때 예수님도 자신에게 위협이 되는 충분히 세례 요한과 같이 죽음의 자리로 몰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직감했을 겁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어디로 피하시든 또 어디로 도망가시든 그래야 맞을 것 같아요. 피하시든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분봉왕 헤롯을 비롯한 어떤 사람도 상대할 수 없을 만큼 큰 세력을 키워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시대적 정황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봐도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수백 수천에 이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잡아서 내 사람으로 만들어서 내가 붙들려 갈 때 날 위해 싸우는 군사로 세워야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마음을 먹지 않으세요. 오히려 아주 태연하게 자기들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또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무려 오천이 넘는 사람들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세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제자들에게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말씀의 상황을 머릿속에 한번 잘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어려운 그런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말이 쉬워서 오천 명이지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았고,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려고 마음 먹으신 것도 대단한 것이지만 고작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들을 먹이신 건 정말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들의 입에서 어떤 말들이 쏟아져 나왔을까? 여러분, 말씀의 정황을 가만히 잘 따져서 한 절 한 절 생각하면서 머릿속으로 그려보면 그 음식이, 음식이 어디서 나왔는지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떡을 들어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늘 높여 축사하시며 기도하시는 것은 열두 제자에게 둘러싸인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그것을 떼어 나누어 줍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어떤 음식에 얼마만큼의 양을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셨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지만 이미 무리를 지어서 둘러앉은 오천 명의 사람들은 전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일이 일어난 장소가 어디냐면 십삼 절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빈들이에요. 빈들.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 음식이나 먹거리를 전혀 조달할 수 없는 곳이에요. 찾아온 사람들이 많아서 그 전부가 모일 수 있는 장소로 이동하다 보니까 빈들에 도착한 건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빈들로 그들을 인도하신 것일 수도 있을 거예요. 만일 의도적으로 사람들을 빈들로, 빈들로 인도해 가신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알게 하셔야 맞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더욱 분명한 근거로 따를 테니까요. 근데 말씀의 정황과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 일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 정확히 압니다.
오천이 넘는 사람들이 앞에서 행한 일이고 빈들이라는 상황적 여건을 생각해 보면 뭐 누구나 예수님의 행위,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장면을 누구나 볼 수 있었겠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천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 시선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었을 리는 없어요. 더군다나 저녁의 시간이 되어서 이들 모두가 배고프, 배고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빈들로 들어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님 앞에 찾아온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인도하신 빈들까지 걸어서 따라왔어요. 이미 예수님을 찾아올 때 어느 정도의 피곤함과 배고픔을 가지고 있던 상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시간이 지나가서 그 빈들에 머문 시간이 지나가서 지금은 저녁이 됐어요. 배고픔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집중한다? 계속해서 그 시선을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그 시선을 떨어뜨리지 않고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집중해서 바라본다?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의도는 기적을 행하시는 데 있지 않아요. 찾아온 이들을 먹이시는 데 있습니다. 그들의 피곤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그들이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굳이 모든 사람들이 이 그 기적 행함을 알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찾아온 이들의 마음을 얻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전과는 다른 변화된 삶을 사는 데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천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십니다. 시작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된 것이지만 남은 것은 열두 바구니에 차도록 음식이 남았습니다. 시작할 때는 분명히 부족했다고요. 그런데 그것이 끝나고 나니까 남아버렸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되면 저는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행하고 어떤 사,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드러내서 사람들의 관심을 얻는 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입은 내가 어제와는 다르게 성장하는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고 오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날 높여주고 날 높여주는 게 우리의 안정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하루의 시간 속에 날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드러남이 더 중요한 겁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관심이 예수님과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자꾸만 세상을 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우리의 신앙을 인정해 줘야 우리의 신앙이 빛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우리를 바라보고 아, 잘하고 있다, 참 부럽다 그런 말을 해줘야 우리의 신앙이 빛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내 삶 속에 동행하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그와 같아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 마음껏 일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더 큰 평안과 하나님의 복을 더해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